안녕하세요, pi TV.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파이코인 뭐 좋은 소식들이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뭐 그동안은 이제 좀 잠잠했잖아요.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주구장창 떨어질 때는 이제 큰 소식이 없었어요. 그냥 그냥 파이코인 오픈했다, 파이코인이 이제 세상에 나왔다, 이런 소식 말고는 없었는데, 최근에는 뭐 찔끔찔끔찔끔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런 이슈 같은 것들도 요즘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예전에 이제 처음 이제 이제 출시된 지 이제 두 달 됐지 않았나요? 그죠? 이제 두 달 됐습니다. 최초 출시됐을 때 이제 유월 이십일일 출시했을 때만 해도 약간 뭐 우리들만의 잔치 뭐 이런 건 아니었는데, 이제 솔직히 말하면 한 오픈하고 한 약간 초반에는 약간 흔들렸잖아요. 초반 흔들렸는데 조금 지나고 한 삼 일인가? 한 길면 일주일 정도 싹 지나니까 한 사 일인가 오 일 지났을 거예요. 그때부터 오르기 시작하더만 막 주구장창 오늘도 오르고 내일도 오르고 글피도 오르고 다음날도 오르고, 그게 아마 모든 코인이 떨어질 때였어요. 모든 코인이 떨어질 때, 모든 코인이 하락할 때 파이코인 혼자만 계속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파이코인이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그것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다 알게 됐고, 우리들만 알게 된 게 아니고 좀 코인 좀 하고 코인 좀 하고 좀 놀아봤다. 난 코인 한 십 년 정도 해봤다. 코인 한 오 년 이상 했다. 난 코인 한 십 년 더 했는데 나는 코인으로 한 백억도 벌어봤다. 예를 들어 이백억도 벌어봤다. 이런 친구들, 아니다, 난 더 벌어봤어. 이런 친구들까지도 파이코인을 전부 다 알게 됐어요. 이유는 뭐 때문이었냐면 그 당시 때 굉장히 우리 파이코인 혼자만 올라갔어요. 특이하게. 모두 그때 이제 비트코인이 막 칠만 밑에 깨버리고 있잖아요. 칠만 밑에까지 아니고 칠만 이천 갔나 갔네. 아, 육만 근처까지 갔을 겁니다. 아마 칠만 일천, 이천대 떨어졌나 뭐. 아니, 비트가 엊그제 십만 찍다가 칠만 초반까지 떨어져 주구장창 떨어지고 있는데 파이코인은 역방향으로 계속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비트가 십만에서 내려오는데 파이코인은 그냥 상장에서 처음에 잠깐 멈춤했잖아요. 파이코인 상장에서 잠깐 멈춤했어요. 저도 이제 파이코인 처음 나왔을 때 무조건 롱 때린다 해가지고 그때 막 일 점 사 달러, 일 점 오 달러 롱 들어갔잖아요. 저도. 그래 계속 물 탄 거야. 물 타가지고 막 더 넣고 누가 이기나 보자, 누가 이기나 보자. 영상 찍어놨어요, 내가. 그대로 제 영상 그대로 했어요. 누가 이기나 보자, 누가 이기나 보자 했거든요. 근데 그게 삼 달러 가갖고 엄청 벌었어요, 내가. 아유, 그 있잖아요. 처음에 아, 파이코인이 상장하고, 야, 파이코인 상장하고 영 점 이 달러, 영 점 삼 달러 이거 말이 안 된다. 난 말이 안 된다 생각한다. 그래서 선물해서 계속 증거금을 넣었어요. 제가 증거금을 넣고 그러니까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 안 된다. 돈 더 잡아 넣고 뭐 그때 내가 삼십, 삼십 달러인가 백 달러인가 밖에 없었는데 또 다음날 일나가 또 삼백, 삼백 달러 넣고 그 다음 또 오백 달러 넣고 또 친, 또 친구가 돈 빌려가 또 오백 달러 넣고 한 이천 달러인가 삼천 달러 넣었어요. 결국은 파이코인에. 근데 계속 떨어지는 거야. 영 점 육 달러까지 떨어지는 거야. 그 돈을 더 넣는 거지. 아, 그, 뭐, 뭐라 그러냐면, 그, 뭐죠. 그러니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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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산 안 당하려고. 근데 올라가기 시작해요. 올라가기 시작해요. 야, 내 말이 맞다 아닙니까? 하면서 내가 그때 방송 찍어서 내 말이 맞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니, 처음에 상장하고 이 달러로 상장했잖아요. 이 달러 상장했는데, 이 달러 상장하고 계속 내려왔어요. 상장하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냥. 잠깐 특별한 비임 없이 이 달러 상장하고 그냥 내려왔다니까요. 그리고 말이 안 된다 싶어서 주구장창 넣었잖아요. 근데 처음에 뭐 엄청 떨어질 때 그때 뭐 돈 없는 돈, 와, 하여튼 그때 힘들었어요. 근데 어쨌든 영 점 육 달러까지 버텼거든요. 버티고, 그러니까 선물 증거금을 계속 넣었어요, 제가. 그러다가 결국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삼 달러까지 갔을 때 팔았어야 되는데 그때 못 팔고 이 점 몇 달러인가 이 점 칠 달러인가 이 점 오 달러 때 저는 팔았어요. 그러니까 삼 달러 때 들어갈 줄 알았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파이코인 그 유튜브 생활을 내가 몇 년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십 달러 봤어 진짜. 솔직히 깎게 난 그 뻥 안 쳐. 그러니까 진짜 십 달러 봤어. 아, 이대로 십 달러 가자 하면서 십 달러가 십 달러가 왜 그러냐면 십 달러가 생태계 형님들이 딱 쓸만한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십 달러 가자 십 달러 가자 하면서 외쳤는데 딱 삼 달러 주고 주구장창 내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쨌든 이제 좀 벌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백 달러나 오십 달러 갖고 살짝 그 장난만 치려고 했는데, 그 뭐죠, 그, 그 뭐, 뭐죠, 이거, 그, 그 뭐죠, 청산 안 당을 하다 보니까 몇천 달러 넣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벌었죠. 결국은 벌었죠. 그러다가 또 떨어지니까 또 넣었어요. 또 넣었어요. 이제 밑에서 그때가 아마 일 점 이 달러인가 일 점 몇 달러인가 떨어지니까, 아, 이거 너무 떨어졌습니다. 제가 그때 방송 찍었어요. 어, 파이코인 이거 너무 떨어졌어요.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롱자리입니다 하면서 또 내가 돈을 또 생각하고 또 이제 또, 또 넣을 때는 항상 작게 넣어요. 스타트는 제가 원래 무조건 작게 넣어요. 원래 버릇이 그렇고, 제가 선물 하도 오래 하다 보니까 선물 처음 돈 넣을 때 세게 안 넣는 버릇이 있, 있거든요. 내가 가르쳐 준 적도 있는데 어쨌든 선물은 처음에 돈 세게 넣으면 안 돼요. 나중을 생각하더라도 조금씩 넣는 거예요. 원래 선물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또 처음부터 백 달러 살짝 넣어봤지. 근데 떨어지는 계속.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게 영 점 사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영 점 사 달러까지. 진짜 영 점 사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주구장창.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아유 pi TV 저거 뭐 청산 당했겠네 이랬는데 내가 아 내보고 자꾸 청산 당했다더라고. 저는 은근히 청산 잘한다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 방송 찍었잖아요. 보세요. 청산 안 당했어요. 증거, 증거, 증거금 엄청 넣었잖아요. 증거금. 그러고 증거금 더 넣어갖고 영 점 팔 달러 만들어놨어요. 영 점 팔 달러. 영 점 팔 달러 올라오면 본전 칩니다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영 점 사에서 영 점 팔 달러까지 올라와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탈출했는데, 그러니까 운 좋았죠. 전 영 점 팔에 맞춰놨는데 영 점 사, 영 점 사 달러에서 영 점 팔 달러까지 그냥 한 방 올라갔어요. 영 점 사 달러 떨어지고. 탈출하고 난 다음에 지금은 또 다시 어떻게 들어가 볼까 막 자리 잡고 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영 점 육 달러랑 영 점 사 달러 두 개 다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맥시에서는 한 영 점 육 달러에 하나 잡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트겟에서 이제 영 점 사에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왜 비트겟에 잡았냐 이러면, 그러니까 같은 거래소에서 같은 종목으로 롱을 못 쳐요. 숏을 칠 수는 있어도 롱을 치고 싶으면은 딴 데서 쳐야 돼요. 안 그러면 그걸 청산 당하든가, 안 그러면 물을 타든가, 불을 타든가. 물 탄다고 불 탄다는 뜻은 약간 아다르고 어다른데, 뭐 좋은 뜻, 아, 어쨌든 물도 맞고, 그러니까 떨어졌을 때 지가 배팅은 물이게, 물이 맞는데, 근데 맞죠. 물이 맞겠다. 불보다는 이제 올라갈 때가 불이니까. 근데 어쨌든 이제 추가 증거금을 내는 거는 물이 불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매는 불, 불도 되는 거거든요. 추매가 물은 아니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 아이고 그냥 그게 자꾸 물로 이야기하는 애들이 있는데, 얼음이 의미로 보면은 그냥 그, 그냥 그, 아유, 이거, 이거 물, 물 이야기 할 때가 있는데, 아, 어쨌든, 오! 어이구, 이제 말하다 보니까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했네요. 아유, 제가 간만에, 이제 파이티비가 오랜만에 초심을 찾아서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옛날 때 이제 한 사 년 전인가요? 제가 처음 방송 찍을 때만 해도 pi TV 참 몰랐죠, 사람들이. 사람들이 거의 몰랐습니다. 거의 몰랐고, 뭐, 진짜, 진짜 몰랐던 시절이었는데, 어쨌든 그때도 제가 쓸데없는 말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어쨌든, 어, 어쨌든, 어쨌든 이제 쓸데없는 말 그만하고, 이제 오늘 그 영상에 참, 그 메인 페이지로 올려놓은 영상은 뭐냐면 있잖아요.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파이코인 가격이다. 이런 게 영상으로 올려놓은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무슨 씨씨, 뭐 지씨브이라 하고 또 아이씨브이하고 이 단체인가 뭔가 애들이, 나는 이 애들 특별하게 궁금하진 않아요.
무슨 얘네들이 이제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를 파이코인을 간다고 하면서 맨날 지씨브이 올려놔고 그다음에 아이씨 뭐 하고 하다 몇 개 있어요. 요거 올리면서 뒤에 뭐 영어들 저것들이 무슨 단체인 것처럼 뭐 엄청난 세력인 것처럼 뭐 하는 애들이 있는데 얘 중국 애들입니다. 일단은 말씀드리겠지만 중국 애들인데요. 그냥 약간 종교 집단 비슷해요, 얘네들도. 파천치 투 정도 돼요. 파천치 투. 파천치가 나쁜 거 아닙니다. 내가 파천치 쇼 영상을 한번 찍어드리는데 파천치가 좋은 겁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를 신천지처럼 욕할지 몰라도 생각보다 파천치가 나중에 우리가 역전이 되고 이 사람이 삶이 바뀌었을 때, 그러니까 파천치가 왜 나쁜 말이 아니냐면요. 어떻게 생각하면요. 그러니까 이제 이더하고 비트코인이 그 갭 차이가 얼마나 차이 나냐, 팔 년, 칠 년인가 팔 년 차이 나거든요. 비트 나오고 이더 나오고 이 차이점이 칠 년인가 팔 년 차이 나요. 정확하게 보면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이천팔 년 그 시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정확하게는. 그때 이제 처음에 놓았, 놓은 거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 그게 놓은 게 이천구 년 일월 삼일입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이천팔 년이 맞으니까 이천팔 년으로 잡는 게 맞고, 비트는. 그 다음에 이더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이제 그, 그, 이더 창시자가 부탈린에 나와가지고 이제 우리 나, 나는 난 비트코인이 너무 좋아서 비트코인을 좀 뺏겨갖고 코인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 코인이 너무 좋아요, 좀 사주세요 한 게 이천십오 년이고, 근데 바, 개발은 이미 개발 끝내놓고 만들어놓고 뿌린 거, 무료로 뿌린 거는 이천십사 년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그, 그게 다 연도가 일 년씩 차이 나요. 그 역사가. 그래서 비트 역사는 이천팔 년이 맞고 이더 역사는 이천십사 년이 맞아요. 스타트가. 근데 이제 비트를 이천구 년으로 알고 있는 분이 있고 이더 이천십오 년이라는데 어쨌든 간에 어쨌든 차이가 좀 나죠. 어쨌든 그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 우리 파이코인은 이제 이천십구 년이고 이천십구 년인데 이제 개발까지 더 치고 뭐 음성적으로 한 그런 것보다 실제적으로 우리 파이코인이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 딱 맞는 것 같아요. 그 전에 특별하게 없었어요, 우리 파이코인은. 어쨌든 이제 우리 파이코인이 그, 아니, 그, 내가 또 쓸데없는 말인데 오늘은 뭐 이렇게 다 이제 삼천 번 빠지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렀으니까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점은 뭐냐면 있잖아요. 그러니까 파천치라는 말을 듣는 것도, 맞는, 듣는 것도 좋은 거다. 어, 뭐냐면 이제 비트나 이더도 뭐냐면 그 뭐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투자했던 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위, 제 주위에도 있었거든요. 제 주위에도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 그때 행님들, 저 행님들도 있었고 동생들도 있었는데, 근데 그, 그, 그러니까 행운으로, 행운으로 들어온 분이 있고, 근데 좀 비행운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이제 제일 큰 행운은 뭐냐면, 그때 그거를 사서 이제 잊어버리는 거죠. 못 찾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는 예전에 비트코인이 이제 그, 그, 그 뭡니까? 예전에는 뭐 이렇게 종이 지갑 같은 것도 있었거든요. 비트코인이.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예전에 비트코인이 그 종이 뭐, 종이 지갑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받았더니까 그 당시에는 그 책 좋아하시는 그 서적에 이제 책 같은 거 있잖아요. 좀 또 유튜브 보면은 뭐 뒤에 책 많이 꼽아 놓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책 안 읽은 애들이 책 막 뒤에 까봐 놓고 유튜브 찍는데 어쨌든 그 어쨌든 거기 이제 비트코인을 그때 이제 한, 아이고, 도, 하도 돈 많은 친구다 보니까 한 이삼백만 원치 비트코인을 산 거예요. 그냥, 그냥, 그냥 아무것도 무시, 무시해. 너무 돈이 많다 보니까. 그러고 막 보러 보니까 막 좋은 뜻으로 하, 아, 화폐 개혁 안 해. 이런 뜻이었다 하더라고. 막. 야, 이거 화폐 개혁이야? 야, 개인이 화폐를 만들어? 나라한테 두드려 맞으려고 작정을 했네. 미국이 가만히 있겠나, 빈시라 하면서. 근데 어쨌든 개인이 화폐를 만들었다는 게 너무 귀여운 거야. 솔직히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고. 근데 어쨌든 기념으로 몇백만 원 사준 거지. 이백인가 삼백 사놨다. 그 사람들이 지금이 어 최소 몇백, 몇천, 몇 조까지 벌었다는 사람들, 그러니까 한 몇천, 몇천억, 몇 조까지 벌었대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때 자기는 이제 그렇게까지 생각한 건 아니지. 그냥 그러니까 아이고 이제 화폐 개혁에 아이고 어떻게 개인이 화폐를 만들었어? 최초로 만든 친구 아니야? 이래서 이제 기념형, 기념형. 그 당시 때 아예 돈 가치가 없었잖아. 이런 이혼하고 이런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기념상으로 이제 그 사람들은 몇백만 원이 돈이 아니란 말이야. 이삼백만 원이니까 돈 백만 원은 그냥 술값이란 말이야, 이 친구들은. 그러니까 그런 걸 사놓고 책꽂이에 꼽아놓은 거야. 책꽂이 종이 뭐, 뭐 그림 뭐 이런 걸 꼽아놓은 거야. 그거를 어떻게 발견한다? 내가 옛날에 그 서적에 어디 꼽아놨을 낀데 하면서 하고 그렇게 하다 뒤늦게 찾아서 네, 몇천억? 뭐 어떤 분은 조까지 벌었다는 분, 이건 확인이 안 돼서 그런데 한 몇, 몇, 몇백억은 진짜 많이 놓았던 것 같아요. 몇백억은 진짜 많이 놓았습니다. 그 다음 천대도 많이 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공개가 잘 안 되는 거죠. 어떻게 잡혀갈까봐, 세금 낼까봐, 갑자기 뭐 돈 어디서 났노 할까봐, 뭐 초반에 그 말이 많았잖아요. 지금도 우리, 우리 이제, 우리 그, 그거는 한 이, 삼 년 정도 아직 남, 아, 이 년 남았나? 일 년 반 남았나? 이 년 유예했잖아요. 그전에는 지금까지도 괜찮아요. 돈 생기면 뭐 코인으로 파이코인으로 돈, 파이코인이 이제 그 세금 내기 전까지 빨리빨리 돈 벌어가지고 빨리 그, 그 업비트에 돈 넣어가지고 그 케이뱅크라 그 다음에 국민은행에 돈 넣어가지고 빨리 돈 찾으면 돼요. 그 세금 직전까지 최대한 최, 그 그때까지 다 팔고 나머지는 그냥 그, 그, 그 다음 오케이엑스에 넣어놓고 그냥 가만 놔둬놓으면 돼요. <laughs> 아니, 그러고 업비트 옮기는 어떤가 나중에. 그러면 이제 어느 기준점에 세금이 걸릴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 전까지는 우리가 벌어서 낼 때 세금 십 원도 안 내도 된다. 역시 오늘 끝까지 이제 쓸데없는 이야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결론이 잘 안 나네, 오늘. 오늘 결론은 안 나는데, 오늘 결론은 뭐냐면 이제, 어, 그러니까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이렇게 우기는 친구들이, 어, 뭐, 귀엽기, 귀엽다. 귀엽다. 이 단체들이, 음, 귀엽게 생각하고, 이리 친구들이 이렇게 빠락빠락 파이코인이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될 거라고 빠락빠락 우기고 있는 거야. 한 개당. 파이코인 한 개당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가 될 거라고 빠락빠락 우기는 건데, 예전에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 일 원도 안 했을 때, 비트코인이 솔직히 지금 우리 아무리 비트코인이 값 떨어져도 일억은 맨날 지키고 있잖아요. 야, 이거랑 거의 비슷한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그렇게 한 오 년 무시당했죠. 비트코인 오 년 동안 돈 가치를 전혀 못 받았잖아. 오 년 동안 그냥 껄베이 돈이었잖아. 껄베이 돈. 뭐 음성적인 돈도 아니고 그냥 알, 알잖아요. 그냥 뭐, 뭐 이렇게 옛날에 무슨 게임할 때 뭐 포인트로 비트코인 백 포인트, 만 포인트 주고 그랬단 말이야. 비트코인도 백 포인트, 만 포인트가 진짜 게임할 때 있었어요. 우리 게임 좋아하는 사람도 알 텐데. 진짜 포인트로 받았던 거 비트코인을 포인트로 받았어요. 만 포인트, 이만 포인트. 아? 말이 안 되죠, 그죠? 아, 정말 그런 시 진짜 있었다니까요. 그때가 우리가 비트코인인지도 모르고 포인트 받았을 거야, 아마. 근데, 그러니까, 그, 그런 걸 시절을 떠나가지고, 비트코인 일 세대 친구라서 너무, 그러니까 대승이는 올 힘들었고, 우리 파이코인은 핸드폰으로 채굴이 된다. 핸드폰으로 채굴이 된다. 이제 뭐, 그렇게 전기세 안 들고 채굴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비트코인처럼 채굴 그 양도 영원히 내가 예전에 있는 말인데 비트코인처럼 하나 채굴되는데 한 천년 걸릴 뻔해야 된다. 솔직히 비트코인도 무료 채굴인데 채굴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무료 채굴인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방송에 이야기했었어요. 우리 파이코인도 하나 채굴하는데 한 천년 걸릴 뻔해야 된다. 채굴이 된다는 것만 인식시키고 천년이 걸려버리는 게 더 좋다. 비트코인도 약간 그렇게 하고 있다. 점점점 비트코인 채굴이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하나 채굴하는데 영영영영영영 이렇게 계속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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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쪼개고 반 쪼개고 반 쪼개고 이게 반 반 반 반 반 계속 쪼개는데 끝까지 무한대로 반을 쪼개는 원리예요. 비트코인도. 결국은 나중에 한 개 이상으로 더 쪼개지지 않을 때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채굴이 종료됐다는 거지. 결국은 끝까지 쪼개는 원리예요. 비트코인도.
그래서 제가 예전에 파이코인도 그 비트코인 이는 모토로 따라가야 된다. 제가 방송을 찍었는데 파이코인이 하나 채굴되는데 천년 걸려버려야 된다. 채굴이 된다는 건 말리고 그 그렇게 극약으로 극약으로 줄여야 된다. 이렇게 말, 말씀해 드리는데, 아이고, 그렇게 극약으로 줄이면, 아이고, 어쨌든 이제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끌었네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이제 어, 그러니까 요즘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요즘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좋은 뉴스 때문에 이제는 좀 떨어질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 그동안에 이제 영 점 사 달러까지 찍은 거는 이제 상장 이후에 아무런 소식이 없었어요. 니콜라스도 잠수 타지, 니콜라스 사모도 잠수 타지, 뭐 자식은 있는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다 잠수 타고 아무런 소식이 없고, 우리들만 연락가지고 뭐 올리는 거 삼 달러까지 올려놓, 올려놓고 나니까 개 허잡 그 돈 없는 친구들 껄배 새끼들이 전부 다 팔아버리니까 진짜 도, 그 껄배 놈들이 맨날 파는 거야. 그냥 하루 종일 팔, 내일도 팔고 모레도 팔고 그 다음날 그 걸피도 팔고 맨날 죽던지 사니까 계속 떨어지고 잡을 끝도 없이 떨어지고 있었는데, 그게 하도 떨어지니까 누가 한번 살짝 빠져준 건데 세력이 아니고 그냥 집구석에 한 돈 오억이나 십억 있는 친구가 사준 거야, 내가 보기에는. 근데 오억이나 십억만 사줬어도 그만큼 올리는 거예요, 그냥. 야, 무슨 코인이 이렇게 가벼워할 정도 하지만 실제로 풀리는 그때 이제 거래소 풀린 약은 일억, 일억에 이억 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영 점 사 달러까지 떨어졌다? 어, 돈 십억 있는 친구가 확 사보면 오케이엑스 있는 거 들어가고 유에스 달러 확 받고 확 사보면 그냥 쫙 올린다니까요. 그랬는데 이게 무슨 세력이고 이래서 내가 한참 웃었는데 이런 영상 몇 개 찍어줬는데 애들 잘 안 믿더라고, 내 말을. 실제적으로 무슨 세력이 맨날 세력, 그놈의 세력. 아이고, 어쨌든 오늘 요점 정리한다. 또 시간 또 그렇네요. 어, 죄송하고요. 어, 원래 이제 파이코인이 원래 이렇게, 어, 이렇게 삼천포를 셌던 친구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만 사천백오십구 달러 될 수 있다. 될 수 있다. 어, 이제 지금은 이제 니콜라스도 어떻게 방송에 어떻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뭐 컨퍼런스 참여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이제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인가 어떻게 코인계에 좀 이렇게 인사들 좀 모여갖고 이제 원탁 모여가지고 아 뭐 발표하는 게 생기기 시작했는데, 그런 게 이제 니콜라스도 뭐 제일 밑바닥으로 나간 거예요. 제일 밑에 핫바리로 나갔어요. 뭐 이짜리 와 대장급으로 나간 게 제일 밑바닥 나갔는데, 이런 거라든지 그 다음에 지갑으로 들어온다든지 약간 느낌에 이제, 이제 코인 좀 하는 사람 입장에 야 파이코인이 약간 뭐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게 약간 느낌이 쎄하게 돌기 시작하는 거래서 당분간은 당분간은 영 점 사 보기 힘들 것 같아요. 당분간 영 점 사 보기 힘들 것 같으니까 영 점 사나 영 점 육에서 진입하는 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